라이트 불닭볶음면이라니 희대의 발견이다. 거의 뭐 라이트 형제급. 삼양의 라이트 불닭볶음면입니다. 가격은 삼천구백팔십 원. 기존의 불닭볶음면에서 매운맛이랑 칼로리가 감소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합니다. 확실히 포장지부터 별로 안 무서워요. 구성품은 면, 액상스프, 후레이크. 오, 면의 질감이 오, 마치 표면에 니스를 바른 것 같습니다. 비주얼은 정말 영락없는 일반 불닭볶음면입니다. 그러면 뭐하니 맛이 있어야 되는데. 오, 식감이, 오, 맛은 그냥 불닭이에요. 어, 근데 식감이 기존의 불닭볶음면 면보다 훨씬 더 쫄깃하고 맛있는데요? 뭐야 이거 라이트가 아니잖아 이거. 아, 근데 이거 매운맛 줄어들었다고 하지 않았나? 삼양의 라이트 불닭볶음면. 불닭볶음면 스코빌 지수에 비해서 무려 사십 퍼센트가 줄어들었는데도 체감상 매운맛은 불닭이랑 그대로인 것 같아요. 칼로리는 줄이고 맛은 그대로. 홀리 몰리!